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월요일이 왔고 키깅 누나도 왔습니다. 다들 기다리셨다고요? 어, 기다린 것 같던데? 아, 다 알고 있어요. 다들 수줍어가지고 어? 아, 제가 지난주에 그 멤버십 영상으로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했었거든요. 제가 그거를 찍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 추측을 하시고 덜렁이가 아니겠다라고 판단을 하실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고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멤버십으로 또 만날 수 있으니까 어, 저를 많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으로도 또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댓글도 또 다시 가지고 왔는데 가장 먼저 보실 댓글은 우리 인스타 카페, 제가 카페에서 여러분 많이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카페도 많이 많이 와주세요. 저 거기서 백문백답도 하고 댓글도 엄청 많이 달아드리고 어, 그냥 즐겁게 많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저한테 질문도 막 하시고 저랑 농담 따먹기 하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나보다 동생이라니 덜덜. 덕현이 형, 수빈이 형 고사하고 찬우 형님이랑 합방 기대하겠습니다 하셨는데 제가 찬우 오빠랑 합방 그거 한 번이면 되겠냐라고 물었더니 이거는 그냥 다 해달라는 거 아닌가? 아니, 이분들과의 저의 케미를 계속 보시고 싶으신가 봐요. 유튜브 댓글 봐야겠죠? 난 그냥 이제 여자가 작성했다고 믿으련다. 좋은 생각이십니다. 여자 맞고요. 백 퍼센트 여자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여자, 계속 여자, 앞으로도 여자. 아시겠죠? 앞으로도 뭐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저 이 댓글 진짜 웃겼어요. 어제 꿈에 이명철이 키깅 누나 녹음하는 장면이 나옴. 이게 뭐지? 라고 하셨는데 이거 약간 성덕 아니에요? 저는 성덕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지금 킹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제 팬 해주시면 되는 것 같고 키깅 누나를 기다리는 내가 진짜 밉다. 아, 미워하지 마세요. 기다리는 게 당연하고 아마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가 아니라는 점, 혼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든든하게 앞으로도 계속 저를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멤버십 댓글을 좀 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멤버십 댓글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제가 너무 기쁩니다. 저도 안 잘리고 먹고 살려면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저 키킥 동생 생겼어요. 이분 아이디가 키킥 동생으로 바꾸신 것 같더라고요. 동생으로 인정. 알았습니다. 동생 하시고요. 그래도 양심은 있어서 멤버십으로 올렸네. 네, 일단은 양심을 챙겨서 한번 멤버십으로 올려봤는데 언제 또 양심 탈피하고 그냥 본 채널 다른 분들 다 보실 수 있게 채널에서 풀어드릴지 그건 모르죠. 댓글 정말 제가 다 하나하나씩 보면서 다 읽어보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드리고 답글도 달아야 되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편성 봐야겠죠? 똑같이 월요일에는 항상 우리 히든풋볼 이가 있고 이번 주도 역시 이적설 위주로 들어갑니다. 개편된 클럽 월드컵 개막식이 진행이 됐는데 어, 여러분들이 첫인상 어떻게 봐주셨는지도 궁금하고 우리가 또 함께 나눠볼 테니까요. 오셔서 아, 같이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원일 오빠를 제대로 못 봐가지고 너무너무 속상한 마음이 컸잖아요. 그렇지만 이번 주에는 히든풋볼 케이 있습니다. 전진우가 미쳐 날뛰는 전북이 독주를 달리고 있습니다. 또 수원과 인천 있었는데 무려 이만 이천 명의 관중이 있었대요. 와, 이건 진짜 대단하죠. 이만 이천 명 몇 명이야 도대체? 에스엘 있죠? 요즘 이탈리아 대표팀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젠나로 가투소를 감독으로 새로 선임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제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또 이탈리아 대표팀의 문제가 무엇인지 찬호 오빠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 전공 지난주에 정말 죄송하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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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가 진짜 석고대죄를 합니다. 나갈 거라고 했는데 업로드가 되지 못했어요. 이번 주 화요일에 대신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클럽 월드컵 입중계 당연히 진행을 하고요. 울산 대 마멜로디가 있어요. 과연 울산이 첫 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마멜로디 도대체 누구예요? 저는 마멜로디라고 하니까 마이멜로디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산리오사에서 만든 그 캐릭터가 있는데 아니더라고요. 플루미넨시와 울산의 경기도 펼쳐집니다. 브라질의 강호 중 하나인데 티아고 실바 행님이 아직도 뛰고 있어요. 이, 아 정말 이 사람 언제까지 뛸 건지 궁금해. 지도자들 다시 찾아왔는데요. 이번 주는 김재성 해설위원이자 코치를 모셨습니다. 남아공 월드컵 대표팀 멤버이자 포항의 영일만 지단이라고 엄청 유명했죠. 연맹 티에스지 위원으로 스페인 벨기에의 축구 연수를 다녀왔대요. 과연 그곳에서 얻은 건 무엇인지 한국 축구를 위한 코치의 시선을 담아봤습니다. 이거 외에도 어, 방구석 토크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밥반찬 퀴즈쇼 이런 것도 다 올라가니까요. 일주일을 꽉 채워서 또 이스타티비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추천 영상! 뭐 뿌잉뿌잉이라도 해야 되는 건가? 모르겠네. 자, 첫 번째 추멘의 사위 월드컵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추멘의 딸 사위 고르기. 약간 그 서로의 관계성에 기반한 개그가 또 많기도 하고 그냥 대놓고 앞에서 욕인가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두 번째, 저는 이 영상 되게 좋아하거든요. 모태솔로 외동아들 소개팅 가정교육인데 일단 깍오빠가 엄마로 변장해서 나오는 게 너무 웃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또 자꾸 깍오빠가 키깅 누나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한번 다시 들어가셔서 보면서 좀 싱크로율을 확인해보시는 시간 가져보시는 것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올드보이처럼 십오 년 갇혀서 한 음식만 먹어야 한다면 음식 월드컵 가지고 나왔는데, 이걸 왜 가지고 나왔냐면 이제 대학생들 종강하면 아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막 생각을 하다가 막상 종강하면 뭐해? 침대에 누워있어요. 심심하잖아요? 뭔가 하고 싶고 근데 또 뭐가 하기 싫고 이러니까 음식 월드컵 한번 보시면서 아 내가 이랬으면 어땠을까 같이 감정이입해서 보시면서 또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나왔고, 자 이렇게 이번 주도 영상 세 개로 가지고 나왔고 여러분들이 편성에 있는 영상이랑 추천 영상까지 즐겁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